보름이고 한 달이고 계속 밤마다 전화가 돼요. 네. 그래서 되게 불쌍하죠. 근데 1시간, 2시간 그분하고 전화를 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어떻게 했어요? 한꺼번에 100명, 1000명하고 통화를 하고 있죠. 그럼 이 인공지능은 어떻게 돼요? 점점 똑똑해지죠. 감정을 알고. 그래서 앞으로 투자금을 어디다 쓸 거니라고 물어보면 뭐라고 하냐면 심리치료사 막 이런 사람들을 하이어해서 인공지능한테 가르쳐 주려고 한다. 무서운 얘기죠. 허라는 영화 보셨어요? 한번 HER, 그녀, 네, 허라는 영화 보세요. 그 영화의 이 모티브가 미래라고 생각하면서 나왔는데 중국에서 현실이 됐습니다. 네. Operating system한테 차여가지고 눈물 흘리고 있는 이제 <laughs> 독신남. 네. 그래서 operating system이 왜 그 남자를 찾는지는 영화를 보세요. 네. 제가 스포일러가 되는 것 같아서 되게 재밌습니다. 현실에 이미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섭죠. 중국의 이미지 인식, 생체 인식이 얼마나 보급이 되었냐를 보여주는 단적인 사진 한 장이에요. 뭐냐면 광저우 시정부가 결정을 했어요. 앞으로 우리 19살 되면 이제 주민등록증을 발급을 해주는데, 공민증이라고 하죠. 주민등록증 발급을 해주는데 플라스틱으로 하면은 자원 낭비된다. 위챗에다가 embed 하자. 위챗에다가 그냥 install하는 주민증. 그럼 주민증이 애초부터 위챗에 깔려 있어요. 그럼 어떤 기능이 필요하겠어요? 지문인식, 홍채인식, 안면인식 세 가지가 돼요. 그러면 쌍둥이도 발라내겠죠, 그죠? 쌍둥이가 지문이 다르잖아요. 홍채도 다르고. 얼굴 보기는 똑같죠. 자, 우리 플라스틱 주민증 했는데 쌍둥이를 발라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근데 국민은행 가가지고 지문을 인식하라고 그러면 되게 짜증나죠. 뭐, 내 사생활을 왜 털어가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핸드폰에다가 이거 하라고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해요. 왜냐하면 핸드폰 락 풀 때도 지문으로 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 주민증을 그 위챗에다 깐다는 의미는 뭐냐면 시중에 존재하는 그 은행 지점들이 있잖아요. 지금 중국에서도 똑같아요. 지점들의 하는 역할은 한 가지예요. 첫 번째 계좌 개설하고 모바일 뱅킹 하기 위해서 자기 그 개인 인증 받으려고 가는 거예요. 우리는 두 가지죠. 개인 인증받은 그 OTP나 이 인증서 받는 거랑 혹은 아쉬워서 대출 받으러 갈 때, 둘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가 은행 가가지고 재테크를 상담 받으시면 되게 안 되시는 거죠. <laughs> 본인도 모르는데 왜 내가 전문가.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는 대출은 그 알리페이, 알리바바의 이제 앤트 파이낸셜이라는 금융그룹에서 제일 많이 해주고 있고요. 실제로. 그리고 이미 은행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그 알리바바나 텐센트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일한 장벽은 뭐냐면 첫 번째 은행 계좌를 개설해서 연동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되면은 생애 최초의 월급 통장을 만드는 거를 모바일에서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개인 인증은 어떻게 하냐? 그냥 핸드폰에서 생체 인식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파급력이 있는 겁니다. 은행들의 지점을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이죠. 근데 사실 기술도 아니에요. 3년, 5년 전부터 다 가능했던 건데 규제죠, 결국은. 미국, 일본, 한국에서 이게 잘 안 되는 건 뭐냐면 기존의 이 기득권, 금융의 기득권 세력들이 워낙 강력하고 불안감을 계속 증폭을 시키니까. 근데 사실 되게 안전해요. 예. 물론 시진핑 정권에서는 데이터를 다 쫙쫙쫙쫙 확인하고 인민통제에 인공지능을 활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즘에 KFC 가면요, 저런 분들이 있어요. 지갑을 안 들고 와요. 그냥 무전취식이에요. KFC 와가지고 얼굴 도리도리 한번 하고 나서 밥 먹고 그냥 가요. 이거 뭐냐? 뭐냐면 안면 인식으로 자기를 확인하면은 돈이 빠져나가요. 자기 모바일 계좌에서. 네. 그냥 그래서 그거예요. 얼굴만 들고 오세요. <laughs> 카드도 들고 오셨고 얼굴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소액 결제잖아요, 어차피. 우리가 KFC 가서 200만 원치 밥 먹을 일은 없죠. <laughs> 네. 보통 한 2만 원 정도 선에서 먹으니까. 그래서 센스타임하고 페이스풀풀이 세계에서 1등, 2등 합니다. 이미지 인식으로. 근데 둘 다 지금 뭐, 그럼 여기도 보시면 센스타임의 주요 주주에 퀄컴 들어가 있죠, 퀄컴. 네. 알리바바 투자했고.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이미지 인식 수준이 너무 높으니까 혼다 자동차 회사, 혼다에서 자율주행에 이 기술을 활용하려고 센스타임하고 혼다가 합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은 그 on-demand 서비스에 대표하는 게 뭐냐면 우버잖아요. 그죠? 내 핸드폰으로 리모트 컨트롤러처럼 딱 부르면은 차가 오잖아요. 그죠? 이제 이게 사실 우버가 엄청난 의미가 있었어요. on-demand 서비스는 뭐냐면, 그러니까 2007년도 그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우리는 정보라는 측면에서 이동하다가 settle down 하게 됐잖아요. 정보 다 땡겨오고. 근데 스마트폰이 계속 혁신에 혁신을 거듭하고 조그만 거가 막 스마트폰이 슈퍼컴퓨터의 역량을 갖게 되면서부터 어떻게 됐냐면, 내가 정보를 수집하는 목적으로서의 스마트폰이 아니라 나의 데이터를 밖으로 흩뿌려서 오프라인의 물건과 서비스를 나에게 갖고 오게 하는 스마트폰을 거대한 나의 더듬이 아니면 리모트 컨트롤러로 만들어준 게 on-demand 서비스죠. 근데 on-demand 서비스가 가능하게 했던 건 결국은 뭐 4G 이런 그 네트워크의 속도가 빨라진 거랑 컴퓨팅 파워가 현격히 향상돼서 컴퓨팅하는 능력, 그 단가가 점점 떨어지는 거.